안녕하세요, 모형꾼입니다. 오늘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서서 지금 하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작업이 끝나 있는 재블린 미사일이에요. 지금은 이제 조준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런처, 미사일 튜브를 따로 지금 되어 있는데 조립을 하는 과정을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요거는 이제 방산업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저희한테 이제 촬영용으로 제작을 해달라고 했어요. 용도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어떤 영상이나 어떤 화보 아니면 뭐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더미로 모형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서 제작 기간은 약 한 달 반 정도. 근데 저희가 이제 논산 션샤인랜드하고 몇 군데 좀 바쁜 작업들이 있어서 실 제작 기간이 한 2주에서 3주 정도 됐고, 어쨌든 생각보다는 짧은 시간에 최대한 만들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저는 재블린 잘 몰랐었어요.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알게 된 거고, 대부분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의뢰를 받아서 제작을 하는 건 사실 뭔지 모르고 만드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모든 무기를 다 제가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재블린은 굉장히 생소했어요. 그런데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식번호는 FMG 148이라고 불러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얘는 대전차 화기입니다. 탱크 부시는 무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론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꽤 많은 분들이 이제 대전물도 많이 아시니까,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 라이언이 들고 있던 바주카, M1A1 바주카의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겨 있는 건 앞뒤로 이제, 원래는 이제 스티로폴이지만 얘는 이제 스티로폴은 아니고 이제 출력물이에요. 스티로폴로 되어 있는 이 모양은 이제 드래곤, 타미야 보병 시리즈 하면은 많이 알고 계실 그림에 나오는 그 드래곤하고도 외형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발사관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스티로폴이 앞뒤로 달려 있는 모델이죠. 이게 덩치가 1m 20 정도 되는데 생각해보면 대전차화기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바주카는 이것보다 훨씬 더 길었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나와 있던 BGM-71 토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사람이 그냥 들고 다니기는 어려운 그런 장비여서 차량 이동이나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해서 발사를 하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 재블린은 개인이 보병이 그냥 들고 사격을 할 수 있는 걸로 굉장히 효과적인 운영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특징이 그거 하나만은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특징인데 그건 조금 뒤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기본적으로 이 재블린의 제원은 이렇게 튜브하고 그 다음에 조준기, 그 다음에 튜브 안에 미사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대당 한 1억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냥 1억은 아니고 조준경하고 다 합치면 한 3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미사일이 1억이라고 해요. 그리고 전체 무게가 실제는 이제 총 조준경에 이제 원래는 이제 삼각대까지 있는데 삼각대까지 다 달려서 한 28kg 되는데 보통 조준기하고 이렇게 합쳐서 한 22kg 되는 모양이에요. 거기에 이제 미사일만 한 1.3kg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니, 1.3kg라고 제가 잘못 말했네요. 12kg, 13kg 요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준기만 한 6.4kg. 그러니까 얘를 붙여서 들고 다니기에는 좀 어렵고, 보면 이제 두 명이 운영을 하는데 한 명은 이 미사일 옆에 있는 이 carrying 핸들, 이 핸들을 들고 다니고 그 옆에 이제 조준기는 따로 들고 있는데 아마 조준기 들고 있는 사람이 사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무래도 조금 가벼운 걸 들고 가겠죠. 그래서 결합을 해서 발사를 합니다. 사거리가 보통 초기형이 개량되기 전에는 한 2.8km, 그러니까 3km 조금 안 되는 거리였는데 그 차후에는 개량을 해서 한 4.5km, 거의 5km 정도 육박하는 정도 사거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그 드래곤의 후계 기종이어서 그 대전차 화기가, 그러니까 이 대전차 화기들 특히 미사일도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바주카포 포를 쏴가지고 일종의 폭탄을 던지는 거죠. 보병이 사용하는 걸로는 유탄 발사기, 커다란 유탄 발사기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미사일로 발전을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전차들의 장갑 두께가 점점 두꺼워지면서 더 이상은 이제 런처 같은 걸로는 부실 수가 없는 정도의 이제 방호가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미사일로 뚫는, 미사일은 우리가 보통 안에 이제 쏘면 한 지점으로 그 미사일의 압력을 최대한 모아서 구멍을 내면서 들어가서 이제 박살을 내버리는 그런 시스템을 많이 쓰는데, 그것도 이제 어려워지는 게 이제 반응 장갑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외부에서 한번 막아주는. 그런데 이 재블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발, 화약, 그러니까 탄두가 두 개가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반응 장갑을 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장갑을 뚫어서 부실 수 있는. 그래서 현재 존재하는 대부분의 전차는 파괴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 더 기가 막힌 건 이제 이전에 이제 드래곤이나 아니면 토호들은 조준기를 계속 조준을 해야 됐었습니다. 쏘고 나면 전차를 계속 따라가 주는 거죠. 심지어 뭐 전선이 달려 있기도 하고 무선으로 하는 그런 미사일도 계속 조준경으로 전차를 잡고 있어야 되니까 흐트러지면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폐하기에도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맞는 순간까지 계속 그 자리를 지켜야 되니까 또 쏠 때 이제 후폭풍도 나오고, 그래서 그게 이제 단점으로 쏜 사람이 목숨 걸고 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재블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의 이제 크게 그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완전 무선식이기 때문에 한번 조준을 딱 잡아놓으면 미사일이 알아서 추적을 해서 따라가서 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쏘고 나서 바로 사수가 이탈을 해도 미사일은 계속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도 이제 좀 부족해서 미사일을 쏘면 미사일이 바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 쏘면 마치 그 비행기에서, 그러니까 전투기에서 쏘듯이 미사일을 뚝 떨어뜨리고 발화가 돼서 날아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는 쏘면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그냥 약한 힘으로 앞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점화가 돼서 다시 비행을 하기 시작을 해요. 한마디로 쏜 자리가 잘 발각되지 않도록, 또 그러기 위해선 후폭풍도 없었는데 후폭풍이 없는 미사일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날아가서 직격으로 또 타격을 할 수 있지만, 최대 장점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서 전차에 수직으로 꽂는 방식이죠. 그러면 이제 장갑이 측면보다는 상면이 훨씬 약하기 때문에 현존하는 모든 전차는 다 파괴가 가능하다. 그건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 재블린의 효과가 상당히 좋다는 걸 입증이 되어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필이면 재블린이 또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사용이 된 그런 시기적으로 이렇게 맞춰지는 그런 작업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제작은 이제 3D 설계로 제작을 해서 출력 그리고 이제 금속들을 섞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제작을 할 때 도면은 이제 영상이나 사진도 많이 참고를 했는데, 월간 플래툰 홍희원 편집장님께서 또 그 운용 매뉴얼을 가지고 계셔서 그거를 좀 이제 공유를 해주셔서 또 덕분에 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3D 출력을 하는 걸로는 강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부 부속은 이제 금속을 밀링이나 선반으로 가공을 해서 만든 부분도 있고요. 힘을 받는 부분들, 또 결합하는 부분들은 이제 레이저로 철판을 가공해 와서 절곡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3D 출력물하고 이제 합쳐가지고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요 앞에 있는 거 이제 조립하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먼저 조준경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뒤집어져 있습니다. 조준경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앞에는 이제 조준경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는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게 제작이 되고, 그 다음에 각 부속들은 이제 실물들도 보면 자료에 따라서 색깔들이 조금씩 다른데, 저희가 참고한 사진 중에 가장 뭐 괜찮다 싶은 것들을 위주로 해서 작업을 해 주었어요.
요게 이제 요 위쪽에 보면 요게 있는 요 뭉치 있는 부분이 이제 결합하는 결합부가 되겠고, 이 뒤쪽에 보면 이제 대안 렌즈, 그러니까 눈을 대는 곳이 있고, 아마 이 좌우를 조정을 해서, 예, 그리고 쏘는 거는 앞에 버튼을 눌러서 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스티커도 저희가 고증에 맞춰서 잘 재현을 해 주었고요. 각 컬러별로 색깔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원래 요 뭉치는 스티로폴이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스티로폴을 정확하게 구현해서 이렇게 맞추기는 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형상이 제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출력물로 대체를 다 했습니다. 좌측, 정면, 우측, 그리고 후방, 상면, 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옆에 보여드릴 이제 미사일 튜브 이렇게 생겼습니다. Carrying handle로 들어도 문제 없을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세워서 보여드리면, 자, 보면 여기 이제 결합부가 있습니다. 금속을 많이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해 주었어요. 앞에 걸어서 짧게 낀 다음에 풀 때는 얘를 눌러주면 열리게 되는 거고, 이제 어깨 받침대 병을 조준할 때 이제 어깨로 이렇게 받쳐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발사관도 앞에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사관을 돌려서 앞에를 열어서 빼면 이렇게 속에 이제 미사일이 들어있는 형상으로 되어 있죠. 원래 여기가 이제 레이저 센서부터 해가지고 온갖 카메라 뭐 이런 것들이 잔뜩 들어있는 그런 구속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선 다시 결합을 해서 장착하는 것부터 해 보겠습니다. 자, 측면에 보면 여기 결합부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결합부, 튜브 쪽에 결합부를 결합을 해줍니다. 덩치가 있어서 반대쪽을 돌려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튜브 쪽에 결합부, 금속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조준기의 결합부, 이 부분을 이제 끼워줍니다. 앞쪽부터 결합을 해주고 뒤에를 넣으면 짤까? 그럼 결합이 된 거예요. 꽤 튼튼하게 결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똑바로 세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발사관을 열어주는 거죠. 2인 1조니까 누군가 들어줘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무게가, 전체 무게가 20kg가 넘기 때문에. 그래서 어깨에 얹어놓고 이쪽 이제 보면서 쏘겠죠. 아무리 3D로 만들었지만 그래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무게가 한 10kg 가까이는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제작한 재블린을 한번 소개를 해봐 드렸습니다. 내일 아침에 이제 납품이 되는 거라 지금 약간 두서없이 설명을 해드린 거 죄송하게 생각을 해요. 재블린이라는 미사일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알고 있지 않아서 그 설명도 발제를 하고 자료를 오전에 급하게 찾느라고, 사실 만드는 동안에는 고민 못합니다. 만드는 동안. 그러니까 그동안에도 저희가 캐틀링 기관총이나 아니면은 뭐 뇌용식 소총이나 이런 거 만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아쉽게도 납품하는 날 당일날 뭐 막 끝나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하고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왜냐면 이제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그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FGM 148 재블린 미사일. 이 제조사는 록히드 마틴이에요. 그럴듯하네요. 전차를 때려줬는데 록히드 마틴이라. 네. 아무튼 이 재블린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저는 또 다른 장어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형꾼이었어요.
Зробились ми Великої години з пожеж війни і полум'я вогнів плекав нас біль за долю України, зростив нас гнів і лють на ворогів, плекав нас біль за долю України, зростив нас гнів і лють на ворогів. Ми йдемо в бій переможним ходом, тверді міцні, незламні, мов граніт, бо плач не дав нікому ще свободи, хто борець, той здобуває світ, бо плач не дав нікому ще свободи, хто борець, той здобуває світ.